네, 오늘은 판게아랑 마스라는 패턴을 그려볼 건데 얘네 둘은 대부분 좀 붙어 다니는 그런 패턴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판게아라는 거는 이렇게 대륙으로 있죠. 지구본 보시면 전체적인 대륙이 이렇게 쪼개져 있기는 한데 그 전에는 하나로 붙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뉘어진 이런 대륙의 모양을 보고 이제 만든 그런 판게아 패턴입니다. 이렇게 점을 찍고 시작을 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제 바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냥 무작위에 이렇게 곡선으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그냥 땅덩어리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무작위에 이런 울퉁불퉁한 공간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크기나 이런 모양 같은 거는 자유롭게 그냥 그리시면 됩니다. 큰 게 있을 수가 있고 작은 게 있을 수가 있고 또 모양도 이렇게 다양하게 그려서 이 종이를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종이가 이제 저는 지금 작은 곳에 우리가 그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게 은근히 이제 공간이 <laughs> 많이 또 어, 그리시다 보면 알 것 같아요. 되게, 이걸 채우면서 되게 이 공간이 <laughs> 되게 크구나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크게 그리셔도 되고, 이렇게 작은 공간도 이렇게 채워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이제 판게아라고 하는 패턴은 이제 이렇게 생긴 거고, 이 안에다가 이제 마스라고 하는 거를 이제 그려볼 건데, 중간에 먼저 이렇게 곡선을, C곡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다음에 이렇게 곡선을 이렇게 내려주시는데, 여기 양쪽에 이렇게 붙여서 여기 C곡선 생기면 공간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음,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지는 선을 그어주시고 여기 바깥으로도 이 전체적인 모양으로 따라서 이렇게 실선, 곡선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그리시면서 이렇게 곡선 모양을 만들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채워졌으면 저는 지금 PN으로 그리다가 01펜으로 바꿔서 좀 세밀한 작업을 할 건데 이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삼각형의 모양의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 그렸던 이 모든 라인에다가 이렇게 해서 엣지 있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이게 마스라고 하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얘를 모아놓고 나중에 보시면 되게 예쁘기도 하고 정말 정성이 들어간 그런 패턴이 되기도 합니다.
조금씩만 하실 분들은 조금씩만 하셔도 되고 조금 넓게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선이 좀 삐뚤어졌죠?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다 그리시고 나서 이렇게 살짝 두껍게 이렇게 모양을 두께 좀 표현해 주셔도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이 끝선의 삼각형 모양으로 작업을 하시는 요 시간이 오래 걸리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튀어나간 부분들은 이렇게 두께를 두껍게 하시면서 수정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판게아 틀 안쪽에 이렇게 마스라고 하는 패턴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공간도 이렇게 C곡선 그려놓고 이렇게 안쪽에서 나오는 선들. 여기는 진짜 내가 모양을 이렇게 곡선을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곡선을 만드시면서 아, 여기가 지금 완만한 곡선에서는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그리고 내가 곡선에 곡을 더 많이 이렇게 넣었을 때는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이 변화와 모양을 좀 다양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채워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이제 삼각형 끝에 엣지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얘를 마지막으로 명암을 넣어주는데, 자, 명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 여기 좀 넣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가장자리에 이렇게 삼각형 그려놨던 부분 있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쓸어서 전체적인 형태를 잡아주시면 이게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오늘은 마스, 판게아랑 마스 이렇게 그려봤는데, 사실 얘 같은 경우에는 tanglation은 지금 요 상태로 그리시는 것만 해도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판게아라는 요 틀을 만드신 다음에 어쨌든 이렇게 공간들이 다 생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마스가 아닌 다른 패턴들을 넣어서 tanglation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판게아 마스 한번 그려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